채워지는 느낌이거든요.
얘 정실이지. 얘 말하는 거나 목소리나 하는 게 약간 정실 느낌이야.
음. 지휘관.
또 기억상실이야 얘도? 설마?
시, 심정지!
어? 아니 기억상실 정도가 아니라 죽여버리네.
에이이디! 에이이디!
비워.
지휘관, 괜찮으신가요?
아, 안 괜찮지 않을까? 아, 근데 눈 진짜 예뻐.
오케이, 이동할게.
어? 뭔가 또 있댄다. 어디 있는데?
이동할게요.
아, 여기 있다.
지시대로 움직일게요.
이기 모집 요강. 함께 싸우지 않으실래요? 이번에는, 저번에는 칠월달에 모집했는데 이번엔 구월달에 또 모집하네? 나이가 더 내려가고 올라갔어. 지원 가능한 나이가. 상황이 안 좋았나 보네요, 저때.
이동할게요.
지시대로 움직일게요.
채워지는 느낌이거든요.
얘 정실이지. 얘 말하는 거나 목소리나 하는 게 약간 정실 느낌이야.
음. 루. 지.
마리안, 멈추.
했는데 뭐지?
예.
수송기를 격추한 게 너야?
쉣! 진짜로? 아니 잠깐만. 근데 격추했으면 나 죽게 내버려두지 왜 살렸대?
뭐?
얘 왜 고장난 것처럼 굴어?
여기에요.
왜 이래?
여기에요.
어씨, 눈 빨개졌어. 버그 먹었나봐.
자결용 권총입니다. 인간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지근거리에서 격발하시면 됩니다.
내가 할까?
안 돼. 니케가 니케를 처분할 순 없어.
아니 막 로비에서 어 지휘관님 어서오세요 하는 역할인 줄 알았다고 말이야. 맨날 키면은 볼 수 있는 그런 캐릭터인 줄 알았는데 그냥 이렇게 간다고? 아니 눈 진짜 예뻤는데.
지휘관, 망설일 시간이 없습니다. 그대로 방치하면.
이거 맞아? 아, 나 이런 거에 약하다고.
붕대 고마웠어요.
아, 이건 아니. 아씨 너무하네. 아니 뭐 이게니까 막 살려낼 수 있는 방법 같은 거 있나요? 뭐 이게 오토바자는 기억 전이시켜서 새로운 몸체에서 다시 활동할 수 있게 하잖아.
마리안, 처분 확인.
침묵 확인.
이걸 또 붕대해주네.
현 시간부로
아, 마리안이 없어. 난 여기에 마리안 딱 나올 줄 알았단 말이야.
호칭은 뭐 편한 대로 부르시.
앤더슨 선배, 와, 겁나 친근하다. 얘 물불 안 가리는데? 아, 폐급 돼보자.
음, 최악이군. 그냥 앤더슨이라고 부르게.
아니, 네가 맘대로 부르라며.
자네들을 여기까지 부른 이유는
아, 그래요?
라저, 시프티.
진짜
Encounter.
이
어? 라피 죽었어?
이봐, 지휘관님! 뭐, 뭐,
전방 타일런트급이 감지.
땅굴 파는 녀석 여기서 싸우는 건 미치... 시프티! 퇴강 루트!
아니, 매 챕터마다 한 명씩 죽어. 아니, 왜 내가 좋아하는 손으로 죽어가? 저기요. 내 최애캐 그만 죽여주세요. 몰라요. 일단 초점이 없대. 죽은 거 아닐까?
네온, 라피...
무사한 것 같아요.
어, 무사하대. 어, 안 죽었어. 아, 다행이다.
외부로 나갈 수 있습니다. 여기서부턴
자네는 추방일세.
걔가 쏴달라잖아. 나 추방이야? 아니, 어지럽네. 이거 왜 이렇게 뭐 하나하나 나올 때마다 뭔가 그러냐? <laughs> 정신없게 구냐?
내가 자네에게 내린 명령은 발전소를 조사하라였지.
그러니까 나 왜 추방당해요?
발전소를 부수라는 명령이 아니었네.
아니, 근데 걔네가 먼저 시비 걸었어. 나 억울함. 랩터가 먼저 시비 걸었는데? 오우야. 아, 이, 이런 계열 이 캐릭터도 있다고?
주제를 모르고 까부는 것들은 이렇게 한 번씩.
얘 좋아하는데요? 아, 가챠 맞다. 일단 말한 대로 가챠 한번 있는 대로 돌려보죠. 레이븐 예쁘니까 레이븐 뽑고 싶어 일단. 일단 십 연. 아, 티켓, 티켓 두 개였어요. 보라색이네? 뭔가 노랑색? 같은 게 나와야지 제일 높은 등급 아니던가? 어, 네, 에스알밖에 안 떴네요. 이히히. 얍, 레이븐! 어림도 없대. 스킵해버려. Abnormal?
모든 것은 그분을 위해.
네? 아니, 보라색 빛났었잖아. 뭔데? 왜 나와? 보라색이었잖아. 암튼 감사합니다. Thank you very much.
무장 점검 완료. 지금부터 임무에 함께하겠습니다.
변동? 변동이 뭔데요? 아니, 가차는 해봤는데 뭐 에, abnormal 뭐 이런 건 <laughs> 갑자기 뭐 중간에 바꾸는 그런 건 본 적이 없는데요. <laughs> 난 처음에 보이는 대로 나오는 거밖에 해본 적이 없어. 변동 확률이 뭔데? <laughs> 어이, 왜 바뀌는 건데? <laughs> 그게.
단숨에
미니게임에 별거, 별거 다 있나 보네. <gasps> 예뻐요 누나.
한바탕
쟤네 노리는 거 맞아? 어머나. 어머나 버스트 스킬.
그분을 위해.
어머나.
전방의 적들을 동시에 사격.
예쁜 거 보소?